안녕하세요. 플렉스튜디오에서 유엑스를 담당하고 있는 박혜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색이 앱 아이덴티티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초록색, 노란색 하면 어떤 브랜드가 떠오르시나요? 많은 분들이 네이버와 카카오가 떠오르실 것 같아요. 이렇게 색상은 브랜드를 단번에 인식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. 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용자는 첫 구십 초 안에 제품에 대한 인상을 받는데 육십이에서 구십 퍼센트가 색상에 의해 결정된다고 합니다. 색상만으로 어떤 서비스인지 인식하게 할 뿐만 아니라 브랜드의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전달합니다. 앱에서도 색상은 단순한 디자인 요소를 뛰어넘어 사용자가 이 서비스를 기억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이며 서비스 전반에 일관성을 부여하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. 적절한 색상의 선택은 앱의 분위기는 물론 정보 전달과 사용성까지 크게 좌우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세요. 테마색이 잘 설정된 앱은 앱의 분위기를 완성하고 통일감 있는 이미지를 전달할 뿐만 아니라 디자인과 브랜드 완성도까지 높여줍니다. 색상은 여러분의 서비스를 사용자에게 각인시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. 다음 강의에서는 플렉스튜디오의 테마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